네. <laughs> 이곳은 하나도 변하지 않았네요. 제가 벽에 적어둔 자신과의 약속도 그때 그대로네요. 그리워라. 이 약속들 지금에 와서 이렇게 보니 대부분 지킬 수 있었던 것들이네요. 그럼 모처럼이기도 하고 이번에는 여기 미래의 소원이라도 적어볼까요? 응? 알려드릴 수 없어요. 비밀이니까요. 어른에게는 알려드릴 수 없는 어린아이만의 비밀이니까요. <laughs> 어서오세요, 선생님. 오늘의 수업도 잘 부탁드릴게요. 착한 아이처럼 얌전히 기다리고 있을게요. 네! 이런 몸이지만 여전히 슌이랍니다. 선생님, 선생님! 로지스의 럼레이즌 초콜릿이 선물로 들어왔어요. 바로 하나만 먹어보면 안 될까요? 식사 전이니 간식은 안 된다고요? 하지만 이렇게 맛있어 보이는데 하나만 먹을 테니까 안 될까요? 보세요, 선생님. 오늘의 수업도 잘 부탁드릴게요. 음, 음, 럼 레이즌이 들어간 딸기 초콜릿은 음, 음. 으아! 선생님! 저, 졸고 있지 않았거든요?